여러분 안녕하셔요? 피곤해 보이는 시호입니다. 냐! 피곤하니까 요즘에 다크가 진짜 와우 와우 너무 심한 거예요. 다크서클 커버에 대한 질문을 꽤나 많이 받거든요. 브이로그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팟 타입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기도 하나 가장 중요한 혹시나 나 좀 똥손이다 눈 밑에 바르면 좀 다크가 되게 없어 보이기도 하거든요. 올라가면서 before after거든요. 보이시나요? 일단 컨실러가 필요하겠죠? 이런 리퀴드 타입도 있고 포트 타입도 있는데요. 포트 타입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기도 하나 리퀴드 타입도 요즘에 굉장히 잘 가려지는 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컬러만 맞으면 또 되게 괜찮거든요. 가장 중요한 도구? 가 있는데요. 브러쉬는 얇은 거랑 납작하고 조금 도톰한 거 이런 두 가지 타입 정도가 있으면 좋고 혹시나 나 좀 똥손이다 하시는 분들이면 스탬프 모양으로 된 그라데이션 브러쉬도 있으면 좋습니다. 그냥 손으로 할 수는 있지만 thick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좀 섬세한 커버는 힘들다고 생각을 해서 섬세하게 가리고 싶으시다면 저는 브러쉬를 추천을 드리고요. 다크서클 어쨌든 보색이잖아요. 푸르댕댕한 다크서클을 좀 따뜻한 톤으로 가려줘야 된다. 컬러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처음부터 너무 매트하거나 포트 타입을 올리는 것보다는 조금 촉촉한 단계를 주고 나서 시작을 하는 게 좋아요. 눈가는 아무래도 예민하고 피부도 얇기 때문에 너무 건조한 걸 바로 딱 올려버리면 끼기 십상이거든요. 이 리퀴드 타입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밝으신 분들은 괜찮은데 전 조금 어둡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한다고 하면 저는 크림 치크나 립 같은 걸 섞어서 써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웜한 컬러랑 믹스를 해서 사용을 해줄게요. 굳이 굳이 색깔을 매긴다면 연어 같은 색깔이라고 청담샵에서 굉장히 말을 많이 하거든요. 웜한 컬러를 조색을 해서 정말 얇게 양 조절 필수! 한번 쓱쓱쓱쓱 브러쉬로 지나가 줍니다. 조금 어둡게 가렸는데 너무 처음부터 밝은 컬러로 가리면 눈밑이 두꺼워 보이기도 하고 푸른기가 좀 잘 안 가려지거든요. 처음에 살짝 어두운 컬러로 가려놓고 그 위에 이제 밝은 컬러로 가려도 된다. 포트 타입으로 이런 느낌 있죠? 이런 느낌. 주름이 좀 없는 부분부터 가리면서 앞으로 살살 오는 거예요. 그래야 양 조절이 되면서 가운데 주름이 많이 끼이는 부분은 얇게 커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 톤을 가렸으면 선으로 좀 어두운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이렇게 밝은 컨실러 있죠. 선 부분만 한 번 더 커버를 해주는 거예요. 밑에서부터 똑같이 올라가면서 가려줍니다. 이렇게. 너무 커버가 두껍게 되거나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너무 두껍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 부분에 치크를 바르는 것도 굉장한 도움이 된다. 웜한 계열을 눈 밑에 바르면 좀 다크가 되게 없어 보이기도 하거든요. 치크를 활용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또 만약에 너무 너무너무 푸른기다 하면은 핑크기 도는 것보다 살짝 오렌지 계열 도는 걸로 해도 굉장히 안색이 커버가 되거든요. 강추 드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before after거든요. 보이시나요?
웃었을 때도 여기는 지금 깔끔하고 여기는 지금 다크가 시상에나 마상에나 내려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다크서클 커버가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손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손에 있는 열기로 하면 가끔 다크서클 커버가 다 지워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손에 열이 좀 많거나 기초를 너무 촉촉하게 발랐거나 그러면 좀 그러거든요. 이 스탬프 브러쉬로 찍으면서 블렌딩을 해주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얇은 브러쉬로 고랑, 가장 심한 다크서클 부분 해줍니다. Voila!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다크서클 가리기 굉장히 좀 유익하셨나요? 제가 너무 편하게 알려드린 것 같아서 만약에 혹여나 더 심한 다크서클이 있거나 아니면 혹은 멍을 커버해야 된다던가 하는 일이 생기면 또 다른 커버 브이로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